Hi hi. <laughs> 안녕하세요, 한자입니다. 오늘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 감사하고 또 감사한 날입니다. 그냥 한번 재미삼아 만든 영상을 시작으로 130개 정도의 영상을 업로드했는데요. 영상학과는커녕 영상에 이응자도 배워본 적이 없는 부족한 사람의 영상을 봐주시는 한자플스토리의 구독자 여러분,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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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구독자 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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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 명 특집 영상을 막상 만들려고 하니까 무엇을 만들어야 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그래서 제 동생이 있는데 동생에게 물어봤더니 보통 Q&A 영상을 꼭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Q&A 영상을 만들려고 준비하는데 막상 무엇을 궁금해 하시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구독자 여러분께 혹시 저에게 뭐 궁금하신 한 점이 있으신가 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저에게 궁금하신 게 있다면 무엇이든지 질문해 주세요. 성심성의껏 질문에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없으면 말고요. 흠치뽕.